안녕하세요. 오늘이 2026년 2월 22일이에요. 지금이 11시쯤 됐고 현재 기온은 13도예요. 바람은 꽤 불어요. 여기가 북쪽인데 북쪽은 바람이 많이 불고 이쪽은 남쪽이에요. 남쪽은 고요하네요. 지금 보니까 나무에 이게 명자나무인데 명자나무에 꽃이 맺었어요. 피려고 이렇게 꽃이 맺었어요. 이렇게 신기해요. 엄청 추웠었는데 어느새 봄이 찾아왔어요. 꽃을 자른다고, 나무를 자른다고 <laughs> 잘랐는데 그렇게 예쁘게 안 잘라진 것 같아요. 잘라갖고 위에도 떨어져 있고, 벌레집도 있고 그래요. 여기 무슨 벌레집인지 <laughs> 애지중지하던 내 꽃에 벌레가 있어요. 군데군데 라임라이트 목수국은 제가 허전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놔뒀어요. 제주도 가니까 이런 것들이 그냥 하나도 자르지 않고 그냥 놔둔 데도 있었어요. 저는 내년에 좀 더 튼실하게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놔둔 데도 있어요. 요거는 때깔잎수국인데 작년에는 보온을 해줬었는데 올해는 보온을 안 해줬어요. 꽃을 피울지 안 피울지 <laughs> 걱정이에요. 여기는 꽃눈은 살아있는데 이것이 봄 꽃샘 바람에 이 꽃눈이 마른다 그랬거든요. 봄 꽃샘 바람 지나면은 이거 걷어내려고요. 요렇게 라임라이트 목수국을 잘라갖고 요렇게 보온을 해봤어요. 작년에 요렇게 해서 몇 개 꽃을 피웠으니까 올해도 피울 것 같아서 했는데 일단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산수국인데 바싹 말라 있어도 봄만 되면은 나 여기 있어 하고서는 깨어나서 꽃을 피워주는 신기한 꽃이에요. 요거는 무슨 수국인가? <laughs> 맨날 이렇게 까먹어요. 생각이 또 안 나네.
이렇게 놔뒀더니 이쁘게 그냥 있어요. 이게 무슨 수국인지, 이렇게 깜빡깜빡 잘 가물가물한데, 요거는 보온시킬 필요도 없고 이렇게 꽃눈이 있어서 꽃도 많이 피워주는 수국이에요. 무슨 수국인지 생각이 안 나요. 아이고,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날까? 이렇게 마른 꽃들도 예뻐서 그냥 요거 하나만 놔둬 봤어요. 다른 데는 다 잘라줬는데 요거는 하나만 놔뒀더니 신기하게 이렇게 6, 7개월은 꽃을 볼 수 있어요. 그늘에는. 햇살에는 타버려 갖고 2개월 정도 있다가 제가 잘라줬었거든요. 요 이름이 생각이 왜 이렇게 안 날까? 여기에는 제가 삽목한 걸 많이 심어놔서 될 수 있는 한 안 밟으려고 생각하는데, 어머나, 여기는 이게 국화예요. 국화가 여기저기 돋아나고 있었어요. 요렇게 풀인데 이게 무슨 풀인지 몰라도 이게 번식력이 대단하거든요. 이렇게 와서 전번에 와서도 많이 뽑아줬는데 여름에는 뽑을래도 뱀이 있을까봐 신경 쓰여서 못 뽑고 지금 어느 정도 뽑아갖고 한쪽 옆에다 몰아 놓으려고요. 요 꽃눈에도 이 꽃눈인지 잎에도 이렇게 물이 올라서 통통해졌어요. 하루하루 틀리게 통통해졌답니다. 어느 정도 잘라서 이쁘게 키우려고 많이 자르긴 했어요. 했는데 여기 역시도 삽목한 수국들을 제가 심어놔 갖고 들어가면은 꽃눈을 다칠까봐 못 들어가고 그냥 봄이 되면은 조금씩 조금씩 정리할까 싶어요. 요거 가지는, 이 가지도 이름을 또 까먹었네. 능수화예요. 제가 능수화를 많이 삽목해서 심었더니 여기저기 능수화가 뿌리가 생겨갖고 엄청 많이 있는데 이것도 나무 밑에다 능수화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요 나무 밑에다. 저기도 능수화를 제가 심었더니 이렇게 쫙 타고 올라가는데 아직은 꽃을 피우지 않았어요. 한 3, 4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 5년 정도 돼야지 꽃을 피우는 것 같아요. 아직은 확실하게는 잘 모르고 여기는 황금조팝인데 황금조팝도 여태까지 안 잘라줘서 올해는 많이 잘라줬어요. 더 잘라줘야 돼요. 봄에 와서 조금씩 조금씩 잘라주려고요. 여기 발 디딜래도 전부 다 수국 삽목한 거 제가 심어놔서 다칠까봐 못 해주고 있어요. 요거도 능수화예요. 능수화가 쫙쫙 뻗어 있어요. 봄에 새싹이 나면 그때 들어가서 관리를 할까 하고요. 여기도 다 수국인데 이것도 아마 장미 수국이라 꽃을 못 피울 것 같아요. 조금 더 크면은 보온을 해주면은 피울 것 같고, 요것도 여기 무슨 수국인지 <laughs> 조금 전에 그 수국인데 삽목해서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수국 이름을 까먹었어요. 맨날 까먹기만 하고 뱅뱅뱅뱅 도는데 생각이 안 납니다. 여기도 삽목한 거 한 4년 5년 정도 됐는데 여기도 꽃 핀 것도 필 것도 있고 뭐 깻잎 수국도 있고 그럴 거예요. 조금 더 크면은 보온을 시키려고. 요거는 보온 못 시켰어요. 여기는 라임라이트 목수국인데 몇 년 된지는 한 6, 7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거는 삽목해서 제가 심은 거예요. 삽목해서 심은 건데 이렇게 짧게 잘라줘야지 풍성하게 안 피우고 몇 개만 피워줘서 쓰러지지도 않고 그럴 것 같아서 많이 잘라줘서 이렇게 싹둑싹둑 싹둑싹둑. 요것도 삽목한 거예요. 요것도 삽목한 거고 <clears throat> 이거는 사다 심은 것 같은데 제가 11그루를 사다 심었는데 이제 한 8년 9년 되는 것 같아요. 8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여기도 다 사다 심은 거예요. 여기는 요런 거는 삽목한 거고, 요거는 새집이 엄청이 많았어요. 몇 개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냥 풀을 다 뽑아줘야 돼요. 여기는 삽목한 건데 제가 막 중구난방으로 삽목을 해서 꽂았더니 이게 살아갖고 황금조팝이랑 수국이랑 같이 짬뽕이 돼 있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내버려 둘까 싶어요. 요거는 참 튼실하게 잘 자랐어요. 요런 걸로 키워볼까 싶고, 요것은 봄에 요거 똑같은 건데 품종이 좋은 것 같아서 잘라갖고 삽목하려고 요거는 안 자르고 그냥 놔뒀어요. 요렇게 긴 거는 봄에 삽목하려고 하나씩 놔뒀어요. 요런 것도 다 잘라줘야 돼요. 이건 너무 풍성해서 다 잘라줘야 되는데 와서 맨날 잘라준다고 잘라주는데도 자꾸 자꾸 눈에 들어와야 <laughs> 잘라준 게. 위실나무 제가 삽목을 많이 했는데 여기도 안 자르고 놔둔 이유가 봄에 삽목을 하려고 안 잘라줬어요. 너무 풍성하게 가지수가 많아요. 작년 봄에 나눔을 해서, 뿌리 나눔을 해서 여기다 키웠어요. 여기다 키웠는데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요렇게 이런 게 엄청이 많아요. 이런 게 잘 자라고 있나 어쩌나. 죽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살았어요. 이것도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는 제가 뭐야, 여기도 살았어요. 여기 가을에 아까워서 잘라갖고 그냥 꽂아둔 거예요. 이게 위실나무인데 살아갖고, 어머나, 이렇게. 이것도 삽목한 지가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이고, 슥슥슥슥 커요. 요거는 배롱나무인데 혹시나 죽을까봐 삽목한 건데, 이렇게 제가 포대로 보온을 해놨답니다. 남편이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래서. 이거는 안 자른 이유가 봄에 이렇게 싹둑 잘라서 삽목을 할까 싶어요. 이렇게 긴 것도 삽목이 되더라고요. 이런 것도 다 삽목한 거예요. 배롱나무인데 삽목한 거. 다 이쪽엔 다 삽목한 거예요. 날씨는 비가 한두 방울 떨어졌었어요. 올 때. 떨어지더니 지금은 잔뜩 흐렸어요. 전에 같으면 무서워서 감히 혼자 못 오는데, 지금은 그냥 우리 딸이 지켜주겠거니, 조상님이 지켜주겠거니 생각하고 와서 무대 보러 와서 이렇게 비비니까 무서운 것도 사라졌어요.
아이고, 오늘은 풀도 뽑고 옮겨 심을 수 있으면 좀 옮겨도 심고 하려고 벼르고 벼르고 왔어요. 한번 오는 것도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집에 옆이면 괜찮은데 차 타고 왕복 50km를 와야 되는 거라 큰 마음 먹어야 와요. 저쪽은 아직 안 잘랐어요. 저기도 잘라줘야 되는데 혼자 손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되네요. 열심히 빠릿빠릿하게 열심히 와서 해야 되는데 와서 뭐 영상 찍고 하다 보면은 하루에가 속 닦아요. 이건 오래된 건데 제가 어느 정도 칡덩굴이라든가 잘라줬는데도 어떻게 해야 되나, 감이 안 와요. 이쪽에는 이렇게 있어요. 이거 조금 더 있다가 잘라줄까 싶어서 그냥 놔뒀어요. 꽃은 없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꽃 못지않게 이쁜 꽃. 이렇게 마른 라임라이트 목수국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몇 개가 있어서 허전하지 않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남편의 전번날에 와서 나무를 이렇게 다듬어 준다고 다듬었는데 다듬으면은 너무 아파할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아팠었답니다. 그래도 다듬어줘야지 이쁘게 자란다고 딸이 그랬어요. 근데 제 마음 같아서는 지저분해도 그냥 두는 게 덜 아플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렇게 꽃은 없지만 오면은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것도 추억이 되고 재산이 될 것 같소. 재산이 금전적으로 재산이 아니라 마음의 재산이 될 것 같아서 볼 것은 없지만 그래도 잠깐 잠깐씩 영상에 담아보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